그러면다. 천아 그거 먹을래? 천아 가자 내 온다지. 아그로랜드 아까 रहेछ। 천아 일하자. 갑시다. 나 티켓 가네. 음, 화장실 있고 그러네. 천아 멀리 가지마. 천아 얘기 많이 있다. 천아 이제 뛰면 되네. 조금. 밑에 거 먹지 마. 그래 알았어. 음.
여기 내려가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차 좀
यिनीहरूलाई दुध दिने उ रहेछ है। सुएन खाएको 싶으면 दिने भनेको 표 काट्नुपर्छ अरे, टिकट लिनु पर्दो रहेछ। नै सुएन खाजा उरी खगी। ए भित्र एन्ट्रान्सको छुट्टै अनि यहाँ चाहिँ यो एक्टिभिटी छुट्टै रहेछ। सुएन आइसक्रिम खाएको 뭐, 뭐 하고 싶다고 했지?
아이스크림 맛 정해주세요.
가서 줘. 수엔이 알아서 줘. 누구한테 주고 싶어. 누가 안 먹었어? 물어보고. 꼭 잡아 수엔아. 천이도 한 번 준 천이. घाँस दिने रहेछ है।
엄마 이거 주사.
아 여기는 염소 있네.
주하나, 주한테 이거? 주한이도? 주한테 해봐. 주한테 주세요.
무서워.
<laughs> 괜찮아, 주하나, 괜찮아. <laughs>
슝슝슝슝슝슝슝슝.
주하나, 괜찮아. <laughs> 주하나, 다시 해봐. 주하나, 괜찮아.
주하나 이거 하나 줘볼까?
언니 한 번 다시 해주세요. <laughs>
주하나 봐봐. 이리 와봐.
봐봐, 먹어, 주하나.
쭈쭈쭈쭈쭈쭈.
<laughs>
쭈쭈쭈쭈. 얘 양 줄까 그럼? 얘 양 줄까?
그래, 여기 줘, 양.
양. 이리 와봐봐. 이거 봐봐라. 주하나 이거 봐봐라. 내가 줄게. 이쪽 이쪽 이쪽. 등허리 좀 보자. 등허리 땀 났어?
엄마, 여기 타조도 있잖아.
응?
타조.
됐다.
아, 시원하다.
됐어. 아, 시원해.
그, 트랙터.
이렇게 타라.
그 주하나 웃어?
응.
다리 주물라고 하는 게 주하나 웃는 거야?
다리 꼭꼭꼭꼭 주물러. 다리 주물러. 너 못 움직인다 이렇게 하면은 무거워가지고. 그치? 응? 갈 수 있어? 못 가지? <laughs> 아, 시원해.
아,
아, 우리 주한이 잘 가네.
에이, 주하나 좋아?
오, 주하나, 빠빠, 아이 좋아라.
주하나? 아, 시원하다.
재밌지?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승마 체험장 여기 있다. 승마 체험장. 여기로 내려오면 되겠네. 하나.
아, 주하니.
이, 어찌 이렇게 잘했어. 얌전하게. 음, 먼지도 난다. 어휴. 음, 꽃.
와, 주하나, 여기도 꽃 있네.
장미, 장미, 장미.
우와, 주하나 봐봐. 빨간색, 노란색이네, 주하나.
노란, 빨간, 노란 장미. 오, 시들었네, 근데. 음, 얘도 다 볼까? 어? 스레지아 같은데, 꽃. 야, 쓰레볼까?
음,
행복. 쓰레볼까?
우와, 꽃이 너무 예뻐. 아,
어, 여기 동물원. 여기 동물원 봐야 되겠다.
동물원?
여기 동물원.
아,
오.
아까 수인이 아까 타조 보고 싶다가, 수인아 타조 보고 싶다가 했잖아. 여기, 아, 피콕.
이따가 좀 이따 오자, 주하나.
아, 여기가 제일 예뻐, 꽃을.
음, 여기 이렇게 넓은 데가 있다.
어.
여기구나. 아, 여기를 보고 얘기했구나.
와.
오, 진짜 예쁘다.
오, 주하나 봐봐, 꽃 너무 예쁘다.
와, 봐라. 오, 오.
네, 멈추니까 주한이가 짜증 부리는 거야? 니스터 버리고 또.
깡통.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조각. 아,
주하나 뽀로로 있네?
뽀로로. 깡통.
와, 여기도 꽃. 우와, 수연이 여기도 예쁘다.
어, 사진 찍을 곳 엄청 많다, 야.
여기는. 와, 여기도 예쁘다. 아, 내리자 이제. 이따가 세나.
또, 피자 왔다.
어, 마음에 안 들어서 오고 있어.
김치 안 먹지?
되나? 그러면은 주하나 이리 와봐. 주하나. 응, 주하나. 주하나. 아니 이래. मसँग नआउने रे। यता 주하나.
응? 아, 가족들아, 알았어. 괜찮아.
피자 나왔다. 천태 피자 먹을래? 예, 왜냐면 얘는 거푸네. 주한이 चाहिँ एकछिन है उसको केयरटेकरले हेर्दै गेलमा नुना चाहिँ कहाँ जान लागेको छोरी? सेना 어디로 가는 거야? 난 수연이도 몰라?
아니,
그러니까 말 타러 가는 거잖아. Horse riding이야, horse riding. 수연이가 신났겠다. 꽃은 이따가 천이쌤 오면은 가는 거야. छोरीले आज झन् वान पिस लगाएको छ है। फाल्छु नि 괜찮아. यहाँ एक राउन्ड लाउने जस्तो छ है। मान्छे आउँदैछ त्यहाँ। टु राउन्डमा खेल्ने सानो।
또 있는데 사는 데 어디서? 이 층에 어, यो पर्पल छ, उता राम्रो छ, त्यता राम्रो छैन। 어디 왔다?
다 탔으면 저쪽으로 가자. 말 타러 가자. 염소.
전이가 탔어? 내리자 이제. 내리세요, 전화. 이리 와. 내려.
아, 주하나 가자. 저쪽 봐라. 염소 있다. 아, 말 타러 가자.
강수 뭐야? <laughs>
말. 자, 가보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와, 봐봐 수연아.
주하나. 에이, 아이고, 뿌리기.
강수.
<laughs>
아, 저는 오늘 다, 다 타네. 저는 소도 타고. 저는 어디 갈래? 이거 타고.
아, 아, 싫어. <laughs> 다른 걸 옮겨 탈 거야?
뭐해, 주하나?
어?
왜 그렇게 주하나?
자, 꿀꿀이 갈까? 그럼 꿀꿀이? 꿀꿀이 가자.
꿀꿀이, 저는 꿀꿀이, 꿀꿀이 뭐예요?
가자. 이리 와봐. 어, 저 자동차 타네.
아, 여기 꿀꿀꿀. 돼지 있네, 피그 있네.
아빠, 아빠 타. 아빠 가도 돼. 주하나, 타라.
아, 저는 오늘 다 타네?
어? 주하나, 운전해야지.
전 이쪽에서 여기서 와야 돼, 주하나.
자, 어, 타자, 남편은 타자.
주하나 운전해봐, 운전.
오, 그렇지. 자, 여기, 여기.
아,
<laughs> 물고기한테 먹혔어.
거기 길 없어?
나가!
나가라. 전부 나가세요. 나오세요. 거기도 있어, 수연아? 어딘데? 어디야? 어디? 어, 전 나왔어. 거기서 아니야, 주하나. 거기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리 와. 기다리다가 가는 거야, 주하나. 기다려, 주하나. 수연아, 주한이 기다리라고 해. 먼저 그 주하나, 주, 나도 수연아, 주한이 나, 가라고 나도. 주한이 가라고 나도 이제. 그 동생 안 가네. 아, 여기가 번다람터야, 여기도. 우와. 수연아, 진짜 예쁘다. 봐봐. 수연의 국화.
내 평생 타려고
포토 기사리가 로드 기거리.
전화 가세요. 이모부랑 가세요. 전화. 전화 앞으로 가세요. 이모부 손 잡아. 전화 이리 와, 이리 와. 가면 안 돼. 가야지 이제. 이제 집에 가야지.
엄마 안 가?
가자.